매워? 뭐가 매워? 치킨이 매워?
매우니까 엄마가 먹을까?
누구나 먹을 수 있다. 반갑습니다. 먹지기티비로 들어온 직입니다. 제가 이제 대회 준비를 들어갈 겁니다. 대회 전 마지막 먹방이 아닐까. 이 순살만 공격에서, 근데 이게 여러분들 24,000원. 이 세트가 24,900원 세트인데, 야, 이 가성비에 광고? 못 참죠. 대회 전 마지막 먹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순살만 공격입니다. 와, 엄청 크거든요. 세아의 머리에 한 몇 배야 이거. 자, 치즈볼 추가하면 2,000원인데 치즈볼 같은 경우도 자연산 치즈로 썼기 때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못 참거든요, 저희가. 근데 요게 진짜 좀 고급스럽고 또 순살이기 때문에 손에 묻을 일 없고 또 가볍게 그냥 젓가락으로도 먹을 수 있는 이 순살만 공격. 블랙 와사비, 그리고 치폴라, 블랙 크림, 디아블로, 소이 알리오. 제가 공부 좀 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양념 포테이토까지 이렇게 조합이 되어서 제가 봤을 때 이건 술안주입니다, 그냥.
엄마 먹어줘.
와, 이거 그냥 이거 술을 어떻게 참지? 하지만 저는 이제 대준비를 들어가기 때문에 술은 오늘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혹시 뭐 받칠 거 있으면 좋은데 뒤에.
엄마 먹어야지.
이 대표 메뉴가 지금 이 치폴라라고 하고 소이 알로가 베스트 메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치폴라. 이게 양파네. 생양파 식감이 되게 좋아요. 치폴라 소스가 뭐야, 근데? 여러분들? 아, 맛있긴 맛있다. 어우, 매콤하다. 매콤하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게 100% 국내산 닭다리로 만들어서 진짜 부드럽습니다. 요게 그리고 소이알로가 이게 베스트 메뉴. 소이 간장, 그리고 바삭한 마늘이거든요. 술 안주를 딱 다양하고 뼈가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진짜 해자긴 해자다. 이거 진짜 24,900원? 내가 봤을 때 진짜 해자다. 디아블로 한번 먹어볼게요. 디아블로. 전체적으로 약간 좀 매콤하긴 합니다. 근데 이거 얼마나 매울지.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매운맛 모르죠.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맛있어? 하나만 줘봐요, 멀어서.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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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맵다. 치즈볼 먹어달라고요? 아, 제가 매워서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치즈볼 먹어달라고 해서 내는 거예요. 야, 자연산 치즈.
어, 맵다.
그치? 아, 이게 맵습니까? <clears throat> 이게
이거 맵다. 이거 나 먹을 때 몰랐는데 먹고 나니까 맵다.
단짠단짠의 블랙크림 새거 봐. 이거 크지? 근데 아빠는 한 번에 먹을 수 있어.
진짜 달달한 간장 치킨 맛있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까지는 디아블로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난 치폴레.
인가?
응.
아, 근데 이거 와사비, 제가 또 와사비 그렇게 좋아하는데 블랙 와사비. 근데 이거 진짜 이 정도 가성비는 진짜 괜찮다. 괜찮죠 이거? 요즘 치킨집 진짜 비싸잖아. 양념도 많이 묻어있어갖고.
아까야.
어?
이것도 뭐 아까야.
아가 추천하는 순살만 공격이라고 하네요. 아, 순살만 공격. 진짜 이제 고구마랑 닭가슴살만 먹어야 한다니.
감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아블로가 굉장히 땡기는데요, 이거.
자, 짠.
대전 마지막 치킨이 될 것 같다.
또.
어?
아구찌가 무서워요. 아구찌가 무서워요.
왜? 아, 야, 야. 좋을 것 같아. 야야야. 순살만 공격이 아니고 떼아만 공격이다. 떼아가 공격. 태아야, 순살만 공격하라고. 아빠 공격하지 말고. 제발 공격해 빨리. 순살만 공격해 빨리. 매운 척하지 마. 저기 내 소스 묻었나 보다.
아, 그래?
응.
빨리 아빠 낚시해.
야, 거기 앉아서. 아, 야, 거기 앉아서, 거기 앉아서. 아우, 씨.
어디 치킨인지 좀 다들 알려달라.
아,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치킨, 이 순살만 공격, 순살만 공격하는 24,900원 치파포 세트라고. 와, 요게 자, 치폴라 블랙크림. 아, 야, 야, 빵겨, 빵겨. <laughs> 야, 진짜. 야, 야, 이.
아, 맞다. 아빠 숙제해야 돼.
아, 맞다. 아빠 숙제해야 된다. 블랙 와사비, 치폴라, 그리고 블랙크림 디아블로, 소이 알로, 그리고 양념 포테이토까지 이렇게 24,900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laughs> 맛있어요.
이거 아야.
여보, 일어나야지.
아니, 이거 아야.
세아를 잡아라. 근데 이 치즈도 이 자연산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보여다다. 보여다다. 아직 보여다다.
싫어.
진짜 어제 저도 홈런 찾았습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고? 뽀뽀 한번 해줄게.
아, 근데 진짜. 근데 그래도 마지막에 순살만 공격을 이렇게 다양하게 좀 먹고 대회를 준비하니까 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해서 한번 대회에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좀 넣어달라고요? <clears throat> 야, 자꾸 너네 지금 친구를 공격해.
아니야?
세야, 친구들 금방 공격하고 순살을 공격해. 순살만 공격. 자, 순살 공격! 세야, 순살 공격 시작! 여기.
세아야, 살려줘.
살려줘.
아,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다.
응.
순살로 되어 있으니까 다 살이잖아. 와, 저 양이 진짜 많다. 제가 순살을 그렇게 많이 먹어보지 않았는데, 진짜 편하네. 이 순살은 뭔가 뻑뻑하다는 그런 좀 이미지가 있었는데 닭다리살로 만들어서 전혀 안 뻑뻑하네. 가성비가 진짜 좋다. 요즘에 이렇게 만들면 진짜 좋긴 하겠다. 맥주 안주로 딱. 요즘 진짜 잘 나와. 진짜 먹는 거 요즘 너무 잘 만들어서 다이어트 하기가 너무 힘든 세상에 살고 있어요.
저번에 제일 쉽다며.
<clears throat> 근데 요거 약간 밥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응. 치밥, 치밥.
이게 내가 봤을 때 한 4명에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술안주로.
안 돼!
갑자기 잘 먹나?
더 달라고?
응.
뭐야, 아빠 다 먹었대.
없다. 아, 저 안 먹었어요. 엄마가 다 먹었어.
아니야.
엄마가 다 먹었어요, 엄마가. 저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나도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세야, 누가 다 먹었어?
응, 아까 이거 아까 그 나무 컸어.
너가 다 먹었다고?
응.
아, <laughs> 너가 다 먹었어? 맞아, 너가 다 먹었어.
응.
응. 엄청, 응, 응.
파피다. 파피.
왜?
세아가 공격했네, 물 공격.
아.